안마의자는 대표적인 부모님 효도 선물 중 하나로 생신이나 어버이날에 많이들 알아보시는 제품인데요. 하루의 피곤함을 안마의자 위에 앉기만 하면 알아서 목부터 어깨, 팔, 손, 어깨 등 엉덩이, 허벅지까지 전신을 주물러주면서 피곤함을 풀어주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피로감을 자주 느끼는 중장년층 분들에게는 효과적으로 사용 가능한 가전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안마의자는 가격대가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고 유명 브랜드 제품은 기본적으로 이백만 원이 넘어가고 심지어는 천만 원대가 넘는 고가의 안마의자도 쉽게 보이는데 무조건 높은 가격대라고 해서 좋은 제품이 아니고 나의 경제력에 맞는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도 중요한 부분인데요. 가격적인 부분에 안마의자를 구매하실 때 다음 세 가지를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안마의자는 고가의 제품으로 구매 시 초기 비용 부담도 있고 매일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에이에스 기간은 될 수 있으면 길수록 좋습니다. 자동 체형 인식 기능은 크게 거창한 기능이라기보다는 사용자의 체중 감압 센서를 이용해 척추 위치를 파악하고 상하 마사지 구간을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가정에서 이용 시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는 만큼 자동 체형 인식 기능 여부도 확인하도록 합니다. 모듈은 척추 마사지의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모듈의 위치나 메인볼의 모션이 얼마나 다양한가에 따라 마사지 질이 달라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섬세한 안마를 제공하는 쓰리디 방식의 입체적인 안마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도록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격대별로 충분히 경쟁력 있고 사용감이 좋다는 후기가 많은 안마의자 제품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구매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제품은 제스파 컴포르테입니다. 제스파 컴포르테는 엘에스 프레임이 적용된 안마의자로서 인체공학적인 입체 마사지를 제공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제품의 소재가 고급스럽고 재질이 훌륭합니다. 패턴으로는 디테일한 부분을 신경 쓴 것이 보이는데 퀄팅 디자인이 적용되어서 고급스럽습니다. 자동 체형 측정 시스템이 적용됐습니다. 안마 모듈 센서를 통해서 사용자의 어깨 높이를 감지해서 최적의 맞춤 안마를 제공합니다. 목에서 허리까지의 굴곡진 부분에는 S프레임을, 허리 이후 허벅지까지는 L프레임이 적용되어서 빈틈없는 마사지 설계를 구현했습니다. 등, 허리, 골반 부분의 마사지감이 입체적인데 그 이유는 마사지볼을 수평, 수직으로 움직이는 쓰리디 안마 모듈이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원형으로 회전, 원형으로 회전하면서 두드림, 위아래로 이동하면서 지압, 강 또는 약으로 일정한 속도로 두드림, 리듬 있는 두드림 등의 모듈이 있습니다. 공간 활용도 및 효율성을 위해서 zero space sliding 시스템을 적용하였습니다. 그래서 각도 조절을 하면 미끄러지듯이 안마의자가 앞으로 슬라이딩 됩니다. 퀵 리모컨이 보기 쉬우며 조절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원 버튼, 자동 모드 버튼, 엘이디 on off, 전신각도 하강, 전신각도 상승 버튼 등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휴테크 르네 안마의자입니다. 디자인부터 호불호 없이 많이들 선호하는 가장 무난한 외형으로 신체 사이즈에 맞는 인체공학 설계 디자인과 부위별 마사지와 같은 휴테크 특유의 모든 종합 기술들을 만나볼 수 있는 제품으로 휴테크는 중소기업 중에서도 전국적으로 체험 매장이 많은 편이라 브랜드 장점도 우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안마의자 기능 외에 온열 기능, 무중력 기능, 다리 조절 기능, 팔 마사지 엘시디창 있는 리모컨까지 모든 기능이 빠짐없이 있고 자동 체형 인식 기능과 공기압 강도와 마사지 속도 조절 등의 기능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휴테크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미친 가격으로 쿠팡에서 구매 시 오만 캐시 적립에 일 퍼센트 카드 할인까지 추가로 받을 수 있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제품으로 백만 원 초반대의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에이에스와 관련된 부분에서도 설치기사 및 상담원 등이 세분화되어 친절한 대응과 빠른 서비스를 제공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코지마 칼더 익스트림 제품입니다. 새로운 유더블유 프레임을 탑재해 기존 엘에스 프레임에서 발생하는 빈틈이 최소화되어 어깨, 허리, 엉덩이 세 부분의 입체 돌출 프레임 구조로 사용자 체형에 맞춰 설계되었습니다. 에어지압과 함께 양쪽 종아리 및 발바닥을 회전하며 지압해 전체적으로 효과적인 발 마사지가 가능하다고 하니 평소에 다리를 많이 쓰시는 분들에게 좋은 기능이고, 슬라이딩 기능과 동시에 상, 하체를 젖혀주어 피로로 인해 굳은 몸을 풀어준 상태로 칼더 익스트림만의 특색있고 짜임새 있는 여덟 가지 자동 마사지 코스가 있어 남녀노소 취향에 맞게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최적의 마사지 자세인 무중력 각도를 통해 신체 하중을 적절히 분산시켜 사용자의 몸과 안마의자의 밀착감을 높여주고 무중력 포지션으로 보다 편안한 자세에서 최상의 마사지감을 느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기능을 공간을 절약해 주신다고 해서 제로 스페이스라고 표현하는데, 안마의자 뒷면과 벽과의 거리가 십 센티미터만 확보되면 완전히 펼쳐지게 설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제품 사용에 필요한 조작 방식은 일반적인 바 형식의 리모컨과 차별화된 터치패드형 엘시디 리모컨을 장착하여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품질에 대한 자신감이 엿보이는 코지마의 제품들은 삼 년 무상품질 보증 에이에스를 보장하며 고객센터의 응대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제스파 에이아이 음성인식 조그 다이얼 자동 안마의자입니다. 에이아이 음성인식 시스템을 도입해 열여섯 가지의 음성인식 명령어를 통해 마사지를 받으면서도 음성으로 제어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안마의자의 각도는 십삼 단계로 세분화하여 손끝으로 가볍게 조절 가능한 조그 다이얼을 통해 고급스러운 편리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전원을 켜는 순간부터 어깨 높이를 측정해 안마구의 위치를 사용자에게 맞춰 자동 체형 스캐닝의 시간을 단축시키고 굴곡진 상체 라인과 하체 라인의 정교함을 따라가기 위한 엘엔에스 프레임을 사용했습니다. 어깨 패드 위쪽으로 위치한 양쪽의 내장 스피커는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해 내가 듣고 싶은 사운드를 들으며 안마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기본적으로 가져가는 무중력 포지션, 에어지압 마사지, 발바닥 롤링, 온열 모드와 여덟 가지의 자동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공간 활용도를 최대로 끌어올려 제로 스페이스 슬라이딩 시스템 사용 시 후방 공간이 오 센티미터만 있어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에이에스는 제스파 브랜드 정책에 따라 무상으로는 스물네 개월까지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바디프랜드 레그넘 안마의자입니다. 국내에서 가장 유명한 바디프랜드 브랜드에서 많이 팔린 제품으로도 유명하며 효도 상품인 만큼 어르신들의 집안 분위기와 맞는 모카색이 가장 잘 나갑니다. 에어 강도는 삼 단계로 조절하여 각자의 취향별로 단계를 조절할 수 있고 온열 모드는 엉덩이와 허리 부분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스피커도 귀 양쪽으로 내장되어 안마의 몰입감을 높여줄 수 있고 기기 사용 시 소음이 거의 나지 않는 제품입니다. 자동으로 설정 가능한 열 가지의 모드를 활용할 수 있고 잠들기 전 사용하는 수면 모드는 등 안마부의 수면을 유도하는 주무름과 지압 위주의 마사지를 통해 전신의 피로도를 풀어주는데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바디프랜드 제품 중에서는 가성비가 나름 괜찮은 가격대이며 쿠팡의 로켓 설치를 통해 제품 결제 후 삼 일 이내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에이에스의 경우 가장 긴 서른아홉 개월까지 무상으로 진행되며 기타 자세한 내용은 바디프랜드의 정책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백만 원 초반대부터 이백만 원대까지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의 안마의자 제품들을 브랜드별로 알아봤는데요. 제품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